지난 십 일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텅 빈 기자회견에서 나홀로 브리핑을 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날 법무부 산하 검찰 과거사위원회 진상조사 활동 종료와 관련된 언론 브리핑이 예정돼 있었는데요. 브리핑 직전에 법무부가 기자들의 질문을 받지 않겠다라고 출입 기자단에 통보하면서 법무부 기자단이 취재 보이콧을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관련 기사들을 좀 보면 어, 중앙일보 기자들을 받아쓰기 기술자라고 보는 반민주적, 반언론관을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닌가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서울신문은 정부 취향에 맞는 보도자료나 받아쓰라며 언론의 입을 틀어막는 발상은 국민을 무시하고 기만하는 오만불손한 작태다라고 비판했습니다. 세계일보는 과거사위 활동의 최종 책임자라고 할 수 있는 박 장관의 행태는 무책임을 넘어 안하무인이라는 지적까지 나온다. 언론의 역할에 대해 무지하거나 구린 데가 많지 않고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독선적인 발상이 어디서 나온 것인지 궁금할 지경이다. 언론을 받아쓰기나 하는 국책 홍보기관쯤으로 여기지 않고서는 이렇게 오만하게 나올 수 없다. 이런 식의 비판 기사들을 쏟아냈습니다. <laughs> 어떠세요? <laughs> 기사.
아, 저는 그 기자들의 분노는 이해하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법무부의 이 무책임한 태도에 대해서는 비판의 어떤 기회를 같이 하는데 이렇게 갑자기 확 들고 일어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모습이 그렇게 예뻐 보이진 않거든요. 음. 예를 들면 어, 굳이 말하면 박근혜 정부 시절보다 후퇴한 기자회견이라는 표현들을 일부러 쓰는 건 의식하고 있는 거죠. 자신들의 과거 행적에 대해서. 그다음에 기자들의 받아쓰기 기술자라고 본다라든가 이거를 자꾸 이제 책임을 그쪽으로 돌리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로 받아쓰기 많이 했잖아요.
우리 맨날 얘기해서.
예. 우리가 되게 많이 받아쓰기 많이 했고 왜곡하기도 많이 했고 사실은 기업들이 내는 삼성 보도자료 이런 것들 그대로 받아쓰고 이런 경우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런 색깔들은 자신들은 싹 빼버린 채 이 정부가 우리를 받아쓰기의 기술자라고 보고 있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자신의 잘못들을 쑥 덮고 그다음에 정부의 잘못을 부각시키기 위한 정략적인 요소들이 상당히 숨어 있다라고 보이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가령 옛날에 우리 받아쓰기 기술자였다. 음. 앞으로 우리 그런 길을 가지 않겠다.
그렇지.
이게 잘못된 것이다라고 했으면 어, 어느 정도 동의 가능한 기사가 됩니까?
저는 뭐 충분히 동의 가능하죠. 예.
아.